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어때 요즘 노래할 때?
괜찮긴 한데 고음이 아무튼 지금 문제가 고음이니까.
문제가 고음이라서 고음이 잘 안 되지.
네.
또 혹시 뭐 질문 있니? 혹시 뭐 궁금했던 거 평상시에?
음색을 이쁘게 내고 싶은데.
그치, 튠을 좀 해야 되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내가 올라갈 때 너무 세게 올라가서 그래. 그게 오늘 조금 그걸 알려줄 거야 선생님이. 튠을 좀 해서 음색을 이쁘게 좀 고음을 내는, 힘 빡 주고 막 콧소리 존나 나고 막 이런 게 아니라 일단 한번 들어보자 노래를.
시간은 멀어 집으로 향해 가는데 약속했던 그대만은 올 줄을 모르고 애써 웃음 지으며 돌아오는 길은 왜 그리도 낯설고 멀기만 한지. 저 여린 가지 사이로 혼자인 날 느낄 때 이렇게 아픈 그대 기억이 날까. 내 사랑 그대 내 곁에 있어줘. 이 세상 하나뿐인 오직 그대만이. 힘겨운 날에 너마저 떠나면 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여기 원래 진성인가? 가성인가?
원래는 진성인데.
진성으로 해봐 그럼.
힘겨운 날에 너마저 떠나면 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지금 문제가 뭐냐면 너무 질러. 그러니까 음정이 상향할 때 너무 세게 올라가. 지금 그거만 우리가 하면 겁나 네가 오늘 거의 감동의 도가니탕을 두 그릇 먹고 가는 느낌으로.
네.
시작.
위위위위위위위위. 진성이 없지 지금?
네.
응, 해봐. 시작. 잡지 마. 부드럽게. 아, 너무 좋아요. 잡지 말고 부드러운 가성. 세게 올라가지 마. 부드럽게 올라가. 감미롭게 올라가. 완전 폴킴. 완전 폴킴. 맞아. 이야. 맞아. 흥분하지 마. 그렇지. 부드럽게.
아,
자,
아,
안 지르고 내내.
네.
되게 부드럽지 지금.
네.
소리도 이쁘지? 지금 파솔라가 그냥 말하듯이 노래하라 정도 지금 스피치 레벨이 되는데 지금.
어, 약간 신세계예요.
신세계지. 완전 신세계지. 자,
노래 잘 되겠죠?
날 믿어봐.
네.
너를 믿지 마. 나를 믿어야지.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아, 아. 네.
여기서 중요한 거. 나의 모든 여기서 파워를 네가 갑자기 써버린다고. 그걸 하지 말고 불러봐.
네.
해봐.
저 여린 가지 사이로 혼자인 날 느낄 때 이렇게 아픈 그대 기억이 날까?
더 부드럽게. 흥분하지 말고.
저 여린 가지 사이로 혼자인 날 느낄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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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여린 가지 사이로 혼자인 날 느낄 때 이렇게 아픈 그대 기억이 날까? 내 사랑 그대 내 곁에 있어줘. 이 세상 하나뿐인 오직 그대만이 힘겨운 날에 너마저 떠나면 비틀거리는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저 여린 가지 사이로 혼자인 날 느낄 때 이렇게 아픈 그대 기억이 날까.
더 부드럽게. 흥분하지 말고.
내 사랑 그대 내 곁에 있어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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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 세상 하나뿐인 오직 그대만이 힘겨운 날에 너마저 떠나면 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그렇지. 그렇지. 부드럽게. 올려. 와.
힘겨운 날에 너마저 떠나면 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힘겨운 날에 너마저 떠나면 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올려. 와.
너마저 떠나면 비틀거릴 내가 너마저 떠나면 비틀거릴 내가 너마저 떠나면 비틀거릴 내가 너마저 떠나면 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와. 와. 너 이렇게만 하면 노래 어려운 게 뭐 있어 니가. 너 맨날 처음부터 끝까지 개질르니까 완급 조절 없잖아 노래는. 지금은 되잖아.
네, 맞아요.
완급 세질 때만 세지는 거야.
네.
처음부터 그 톤으로 가니까 계속 그 톤으로 가서 클라이막스는 더 강해져야 되니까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그러니까 더 무거워져. 이해됩니까?